직선 mx-y-m-1은 0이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과, 아이코, 왜 이래 이거, 잠깐만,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우선 이 식에서 m이 어떤 값을, 그러니까 m이 뭔지를 생각을 먼저 해보면, 자, 얘를 y는으로 고쳤을 때, 자, 얘를 잠깐 y는으로 한번 고쳐보자. 자, 얘를 y는으로 고쳤을 때, mx, 얘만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되니까 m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봐. 이 m이 바로 뭐냐면 이 직선에선 기울기에 해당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기울기에 해당되니까 기울기의 최소값을 구하면 돼. 자, 그런데 너무 막연하잖아. 이 기울기의 최소값을 어떻게, 이 직선에 대해서 아는 게 너무 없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자, 이 직선이 바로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있어. 자, 뭐다? 기울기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한 점을 구하는 거야. 자, 이런 문제에서는 항상 이렇게 보는데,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바로 이 식을 m에 대한 항등식으로 생각을 하고, 금방 내가 뭐랬지? 기울기에 관계없이 지나는, 항상 지나는 한 점을 구하는 거야. 그래서 주어진 식을 m에 관한 항등식으로 먼저 정리를 하면 바로 여기에서 x-1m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으면 y 플러스 1는 0이 되겠지. 자, 얘는 뭘 뜻하느냐면 이 직선은 m의 값에 관계없이 1, 마이너스 1을 지난다는 얘기가 돼. 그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보자. 1, 마이너스 1이면 대충 1, 마이너스 1 요점을 지나는 직선이란 말이야. 근데 기울기는 모르는 이 말이야. 자, 그럼 보자. 그런데 오른쪽 그림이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자, 그럼 생각을 해봐라. 이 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얘랑 만나는 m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잖아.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만나다가 언제부터 만나기 시작하느냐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얘를 지나는 수많은 직선 중에서 처음 만나는 점을 생각을 해보면, 자, 이때부터 만나다가, 자, 또 계속 이렇게 가요. 그죠? 가다가 마지막으로 만나는 점을 생각해보면 또 언제겠어? 요때겠죠. 자, 그러니까 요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얘를 지나가면 안 만나고 얘를 지나가면 안 만날 거 아니야. 자, 그러니 우리는 언제와 언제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냐면 요 점과 요 점을 지날 때와 요 점과 요 점을 지날 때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얘는 지금 1, 마이너스 1이고 얘는 얼마야? 바로 2,6이고 얘는 4,2잖아요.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m는 바로 1, 마이너스 1과 2,6을 지날 때의 기울기를 구하고요. 그럼 x2-x1분의 y2-y1에서 1분의 7이니까 기울기가 7이겠지. 자, 두 번째 기울기는 또 뭐냐면 바로 1,-1과 4,2를 지나는 기울기를 구하면 x2-x1분의 y2-y1에서 3분의 3이니까 기울기가 1이 되겠지. 즉, 만나는 기울기의 범위는 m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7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 그러면 기울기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어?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이 되는 겁니다.